제가 뭐 청년 때 기억나던데요. 학교 혹은 뭐 집에서 혹은 우리 가족들 특별히 모일 때마다 책을 크게 하나 펴놓고 열심히 뚫어지게 쳐다보던 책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아시겠죠? 월리를 찾아라 뭐 이겁니다. 이 책이 어느 정도의 책이냐면 어마어마한 책인데 뭐 글자도 별로 없고 그림만 있는 이 책이 자그마치 전 세계 32개 언어로 번역이 되고 60여 개국에 출판이 되어서 지금까지 판매된 부수만 해도 7,500만 부가 됩니다. <laughs> 예, 어마어마하죠. 이건 뭐 어떤 책이냐면 일종의 액티비티 북, 그러니까 게임 북인데 여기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 말 그대로 월리를 하는 이 사람을 찾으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월리라고 번역이 됐고 또 미국에서는 왈도 뭐 이게 번역이 됐지만 어쨌든 이 머리에 모자 쓰고 그리고 줄무늬 티 입은 저 친구를 이제 찾으면 되는 거다. 그러면은 이 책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이 마틴 핸드포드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왜 이 책을 만들었는지 이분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곳에서 놀라움을 발견하는 기쁨을 주고 싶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원래부터 의도가 돼서 그렇게 된 건지 아니면 하다가 이렇게 된 건지 뭐 이렇게 이 책은 계속해서 사람들에서 인기를 받고 있죠. 맨 처음 그림 한번 다시 보여주시면 맨 처음에 이렇게 쉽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중에 그래도 한 1cm 조금 넘는 사람을 찾으면 됐었는데 그 후에 출판이 계속될수록 이 사람 수가 늘어나고 이 월리는 점점 작아져서요. 다음에서 보듯이 1cm도 안 되는데 저기서 몇 명의 월리를 이제 찾아야 되는, 그리고 월리 친구도 찾아야 되는 뭐 이런 이야기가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이분이 직접적으로 그릴 때도 저 한 바닥 그리는데 총 8주 정도가 걸렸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맨 처음에 이 책을 보면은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막 계속 보고 있으면 눈이 되게 아픕니다. 그런데 월리를 한 명 정도 찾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그 다음 월리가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적응이 되어가는 거고 말 그대로 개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차이점에서도 그 차이점에서 사람을 발견하고 거기서 찾는 희열, 뭐 이게 느껴지는데요. 말 그대로 눈이 열리게 되는 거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어떻게 보면 신앙이라는 거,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도 이하고 비슷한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신앙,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안 보이던 것들을 보는 일들이 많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1절, 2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지금 믿음에 대해서 얘기하기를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실제적으로 나타나는 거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실은 모순된 말입니다. 어떻게 바라보지 않는데, 내가 바라지 않는데 무언가를 받을 수 있고 잡을 수가 있습니까? 보이지 않는 건데 어떻게 그것이 우리에게 증거가 될 수 있습니까? 사실 이것은 말이 안 되는 말인데, <laughs> 재밌는 거는 우리의 신앙 선배들이 이거를 통해서 신앙의 지표를 삼고 증거를 삼았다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은 신앙생활이란 도대체 뭐냐? 안 보던 것을 보게 되는 것, 안 보이던 것을 찾게 되는 것, 이게 바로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 새로운 시각과 새로운 시선이 열리게 되는데, 그 새로운 시각과 새로운 시선이라는 것은 뭐냐면 전에 없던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전에는 세상 속에서 나를 의지하거나 다른 것을 의지해서 살아가면서 그것을 바라보았다면, 지금은 하나님 그리고 예수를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믿음의 시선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우리의 믿음, 이 새로운 시선으로 찾아낼 수 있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 있을까? 마치 이 세상, 이 요지경 같은 세상 속에서 원리 찾듯이 믿음의 시선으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소중한 것은 무엇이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은 우리 여기에 대해서 믿음의 시선으로 발견하는 것들을 세 가지로 정리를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약속을 바라본다.
믿음은 약속을 본다.
우리의 시선 새롭게 열려서 믿음으로 우리가 바라볼 때 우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은 이 약속을 볼 수 있을까요? 약속을 보지 않습니다. 그럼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살까? 여기에 대해서 첫 번째 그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여러분, 이 그림을 보면 좀 이해가 됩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스파이들입니다. 바로 가나안에 파견되었던 스파이들 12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12지파에서 한 명씩 차출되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가서 40일 동안 돌아다니면서 여러 가지 것을 보고 옵니다. 그리고는 이 땅이 어떤 땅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커다란 포도를 들고 옵니다. 실제적으로 이스라엘에 가면 저런 포도가 자랍니다. 자라요. 그런데 이 포도를 들고 온 사람들을 보십시오. 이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뭔가 당차고 소망이 있는 얼굴입니다. 하지만 뒤에 오는 사람들을 보세요. 하나같이 뭔가 실망하고 뭔가 꺼려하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바로 백성들에게 돌아왔었을 때 그대로 티가 나게 되는데, 두 명의 사람들은 저 땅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 맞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다 하면서 이제 우리 준비해서 들어가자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나머지 사람들은 뭐 어떻게 했습니까? 저기 가면 우리 다 죽는다고 그랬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갔더니 성벽을 봤습니다. 성벽은 높고 견고했습니다. 그 성벽 안에 있는 사람들을 봤습니다. 그 사람들은 우리보다 더 세고 심지어는 거인 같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10명의 사람들이 봤을 때는 도대체 게임이 안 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이 사람들은 문제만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우리가 세상 속에서 우리가 더 힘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문제만 바라보고 문제만 커 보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이런 일이 우리에게 매일매일 도전처럼 숙제처럼 다가오는 이유는 사탄이 우리의 시선을 그 문제 안에 모두 다 매몰되도록 계속해서 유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것, 해야 하는 것, 그리고 찾아내야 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을 우리가 저버릴 때도 있습니다. 똑같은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이 열 정탐꾼의 부정적인 말, 문제만 바라보는 말에 매몰이 되고 맙니다. 그때 여호수아 갈렙은 어떻게 얘기를 했습니까? 우리 함께 민수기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여호수아 갈렙도 분명히 견고한 성읍을 봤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거인도 봤습니다. 그런데 그건 문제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긍정적인 소망적인 이유를 할 수 있던 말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문제보다 더 큰 하나님의 약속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 땅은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430년 전에 허락하셨던 땅이고, 그리고 이날을 위해서 준비하셨던 땅입니다. 그래서 이들은요, 문제보다 더 큰 하나님의 약속, 그것에 자기의 시선을 고정시킵니다. 왜인가요? 내 앞에 보이는 그 문제는 커 보일지 모르지만 사실 하나님의 영혼과 신실하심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주시는 분이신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약속을 주신 분인지를 기억하고 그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23절의 말씀, 10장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말 그대로 하나님의 그 약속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은 미쁘신 분이기 때문에 난 문제에 매몰되지 않겠다고 얘기합니다. 굳게 이 길을 가겠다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미쁘시다는 말은 믿음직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둘러싼 문제가 우리를 계속 누를 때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약속을 내가 바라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바로 그것이 믿음을 통해서 찾을 수 있는 첫 번째의 시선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찾게 되는 보이지 않는 것, 새로운 시선은 우리를 어디로 이끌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믿음은 하늘을 본다.
믿음은 하늘을 본다.
믿음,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문제보다 더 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본다면 믿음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늘을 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 마귀는 어떻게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유혹을 하는가? 계속 땅만, 사람만 보게 만듭니다. 이 그림이 아마 여기에 대한 좋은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냐면 이사야입니다. 이사야는 선지자입니다. 선지자 중에 참 대단한 선지자입니다. 왜냐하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예언을 전한 사람입니다. 물론 모든 선지자들이 그렇게 강직했지만 이 사람은 훨씬 더 강직했습니다. 그가 예언을 전한 사람들이 대부분 누구였냐면 왕 귀족, 말 그대로 더럽게 말 안 듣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 계속적으로 공격을 받았고요. 전설에 따르면 톱에 썰려 죽였다고 얘기합니다. 말 그대로 끝까지 괴로운 어떻게 보면 예언 활동을 하는데 왜 이 사람이 이렇게 강직한 선지자로 설 수가 있었을까? 거기에 대해서 그의 부르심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6장 1절 이사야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던 그 시작, 소명의 사건은 언제 되었냐? 하나님의 보좌를 보면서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세상 속에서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보좌가 계시는 것을 보고 그 사람의 소명이 시작된 겁니다. 그런데 이 기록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언제 하늘 보좌를 보게 되었을까? 언제 하나님을 보게 되었을까? 누가 죽었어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입니다. 왜 이런 기록을 했을까요? 내가 특별히 누구누구 대통령 때 내가 이걸 봤지, 이렇게 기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사람은 특별히 귀족이었기 때문에 왕이나 귀족들은 굉장히 정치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웃시야 왕이란 사람을 살펴보면 개혁 군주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유대가 그 당시에 여러 가지로 쇠락하는 분위기였었는데 그 중에 이 웃시야 왕이 뭔가를 해보자고 사람들과 함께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로 따지자면 뭐 고려의 공민왕 정도라고 할까요? 그래서 외세로부터 독립을 한번 해보려고 했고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공민왕 그거 다 이루지 못하고 개혁 이루지 못하고 망하죠? 그렇게 죽고 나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고려가 망합니다. 마찬가지로 웃시야도 그 자기의 가진 바를 다 풀어내지 못하고 갑자기 죽어버립니다. 이것 이후에 이사야는 크게 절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야, 더 이상 이 나라는 소망이 없구나. 더 이상 나에게는 소망이 없구나. 더 이상 이 땅에는 소망이 없구나. 말 그대로 좌절과 여러 가지 절망이 그를 덮쳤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그때, 그림 다시 보여줄까요? 하나님이 그의 눈을 열어서 바로 하늘 보좌를 보게 만듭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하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의 영원하신 나라를 바라보는 것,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힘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끝이 있고 그 끝에는 하나님의 승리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보다 더 큰 나라, 더 영원한 나라, 더 확실한 나라가 바로 우리가 기다리는 하늘나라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언제 보게 되느냐? 이 땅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무너질 때 이루어지게 됩니다. 내가 믿었던 그 사람으로부터 무너졌을 때, 내가 믿었던 그 무엇으로부터 그것이 무너졌을 때, 모든 것이 끝인 것 같은 그때 바로 시선이 열립니다. 그리고 하늘나라를 보게 됩니다. 그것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하나님의 그 보좌를 보게 되는 것, 거기에서 힘을 얻고 새 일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 바로 새로운 시선, 바로 하늘을 보는 시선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12장 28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갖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히브리서 기자가 이 편지를 쓴 이유는 언제인가 바로 교회가 굉장히 힘든 상황에 있었을 때입니다. 왜 힘들었을까요? 핍박과 박해가 너무 심했기 때문이고, 핍박과 박해 속에서 교회가 무너지고 심지어 중직자들이 교회를 배신하고 떠날 때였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흔들리지 말자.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꼭 지켜가자. 경건과 두려움, 하나님이 기쁘게 하시는 것들을 우리는 지켜가자. 왜인가요? 땅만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하늘이요. 그 하늘은 하나님의 나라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믿는 사람들은 땅만 바라보지 않습니다. 사람만 바라보지 않습니다. 바로 그 땅과 사람을 넘어선 하늘의 모습, 우리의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이 바로 믿음의 두 번째의 시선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성경에서 말을 하고 있는 우리가 붙잡아야 될 이 믿음의 시선, 무엇을 보게 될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주님을 본다.
믿음은 주님을 본다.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을 봅니다. 영원한 하늘을 봅니다. 그리고 믿음은 우리의 삶 속에서 진짜 중요한 것을 보는데 무엇을 봅니까? 우리의 삶과 동행하시고 우리의 곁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예전에 달력에 자주 그려져 있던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 작가가 로베르트 쥔트라는 작가인데 이 사람은 독일 작가입니다. 풍경화가였어요. 근데 풍경화가인데 어떻게 된 이유로 성화를 그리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 사람에게 믿음의 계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세요. 의도적으로 풍경을 크게 그려놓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모습은 작게 그려놓습니다. 여러분, 마치 어떻게 보면은 원리를 찾아갔지 않은가요? 그런데 예수님은 중앙에 계시고 옆에 걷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 누굴까요? 제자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갔던 제자들, 기쁨과 환호 속에서 호산나 불러가면서 주님을 기뻐했던 그 제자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제자들 지금 예루살렘에 있지 않습니다. 낙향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 생각했습니다. 다 끝났다. 뭘 하겠냐. 현실을 바라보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주님이 안 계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어려움만 보입니다. 그 어려움에서 아무것도 못하는 나만 보입니다. 나만 보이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기의 처지만 보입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것이 그냥 원래 그 모습대로 돌아가는 거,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한 사람이 동행을 합니다. 그리고 동행을 하면서 그들에게 성경 말씀을 풀어냅니다. 그리고 그 풀어내는 것을 통해서 그들이 깨닫습니다. 아, 우리 예수님 맞아. 부활한다고 그랬지.
잠시 후에 그들이 가는 이분을 붙잡고 함께 식사를 하자고 합니다. 그리고 식사를 할 때 그분이 떡을 떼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이 사람들의 시선이 믿음으로 열립니다. 그 상황을 누가복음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24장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좀 전까지 같이 가던 그분이 예수님이었던 겁니다. 그때 왜 알지 못했을까요? 예수님이 너무 영화롭게 변하신 것도 있지만 그들의 눈 속에 그들의 기억에 남는 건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님만 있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현실만, 자기 처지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근데 믿음이 열려 그들의 눈이 열렸더니 뭘 봅니까? 예수님이 바로 자기 옆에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인생, 지금 여러분의 괴로움, 여러분의 어려움, 여러분의 알지 못하는 내일, 나만 보이고 내 처지만 보이면 할 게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제 인생 돌아봐도 그때 주님 옆에 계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주님이 계셨기 때문에요. 목사님이니까 그렇죠. 저는 아닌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이 말씀이 위로가 되실까요? 우리 함께 마태복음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약속입니다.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고난의 자리, 힘겨운 자리, 괴로운 자리, 바로 거기가 주님이 계신 자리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내가 주님을 못 알아보는 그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우리하고 동행하시는 하나님, 예수님, 그것을 믿음의 눈이 열릴 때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우리가 그 믿음 안에 거할 때 봅니다. 잘 안 보이지만 보기 시작할 때 더 잘 보입니다. 우리 주님 안에서 주신 새로운 시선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가시고 주님과 함께 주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사랑하는 형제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